자, 김용준의 개라고 하는 수필인데요. 약간 이 수필이 좀 어렵습니다. 원래 수필이 의외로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잘 봐둬야 돼요. 그렇죠? 왜냐하면 주제가 뚜렷하게 하나로 딱 나오질 않고 다양한 주제를 함축적으로 담고 있어서 각각의 함축적 의미에 따른 주제를 따로 구별해서 봐야 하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알았죠? 잘 보세요. 오늘 여기까지만 할 테니까. 정소남이라는 사람이 난초를 그리는데 반드시 그 뿌리를 흙에 묻지 아니하니 이민족에게 짓밟힌 땅에 개결한 몸을 더럽히지 않으려 함이라고 한다. 근데 개결하다 보니 어, 깨끗한.
깨끗한.
아, 김진우 기도 그만하고. 자, 이 정소남이라는 사람은 송말 원초의 시인이면서 화가예요. 송말 원초. 송말이 뭐야?
송나라 말?
송나라 말, 원초는 뭐야?
원나라 초.
원나라 초. 원나라는 이민족이지, 그지?
예.
어. 원나라를 세운 애들이 누구야?
몽골?
어, 몽고족들이죠. 그죠? 몽고족에게 짓밟힌 땅, 예, 더럽히지 않으려는 것을 그림에 표현했다는 겁니다. 붓에 먹을 찍어 종이에 환을 친다는 것이, 환을 친다는 게 뭐야? 그림을 그린다는 것이 무엇 그리 대단한 노릇이오리만은 대단한 건 아니겠지만, 노릇이리오만은 대단한 건 아니겠지만 사물의 형용을 방불하게 하는 것만으로 장기로 치는데 그치지 않고.
그린다.
자, 이거 중요하다. 사물의 형용이 뭐니?
형태.
어, 형태, 모습, 겉모습이야. 겉모습을 방불하게 하는 게 뭐니?
추측하게.
방불하게 하다.
비슷하다.
어, 비슷하게 그리다. 맞지? 다르지 않게 그리다. 사물의 형태를 다르지 않게 그리는 것만으로 장기로 치는데 그치지 않고. 장기가 뭐야?
잘하는 거.
재주. 알았지? 재주로 그치지 않고 이 뜻이 알았니? 야! 이걸 뭐라 그래? 형사라 그래. 써놔. 형사. 형사가 뭐야? 형태를 베끼다. 알았지?
예.
어, 형태를 뭐하다? 베껴내다. 닮게 그리다. 형사라고 써놔. 썼어?
예.
그럼 뭐 해야 돼? 형사 아니고 신사를 해야 된다는 거야. 알았지? 신사가 뭐야? 신사.
젠틀맨.
정신을 베끼다. 알았지? 정신을 베끼다. 알았니? 야, 니네 지난주에 선생님이 비문학 지문 한 예술 지문 봐봐. 신사라고 있어. 알았어? 어? 형사와 뭐? 신?
사.
사. 근데 이제 문인화 써봐. 문인화. 문인화가 뭐니?
전문적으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아니라 누가?
문,
시를 쓰는 문인들이 그리는 그림을 뭐라래?
무인화.
문인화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이 문인화를 하는 사람들은 형사에 그치지 않고 뭐 해야 한다?
신사.
신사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단 말이야. 그렇지? 그러니까 닮게 그리는 것만이 아니라 정신까지 뭐 해라? 그려 내라.
내라.
이거지. 어? 그걸 우리나라에선 전신사조라 그래. 써놔. 전신사조. 전신사조가 뭐야? 전신. 어, 온전한 정신이란 뜻이야. 전신. 사. 베낀다. 알았지? 그려낸다. 자연을 빌려 작가의 청고한 심경을. 자, 청고한 심경 바로 쳐봐. 맑고 깨끗한 정신.
청각하고.
호소하는 한 방편으로 삼는다는 데서 비로소 환히 예술이 될 수 있고 예술을 위해 일생을 바치기도 한다. 자, 글쓴이 예술관이라고 써봐. 자, 그럼 글쓴이는 그림은 닮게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안에 뭐가 담겨야 한다? 정신이 담겨야 해. 이런 거야. 알았니?
이 사람 못 그리는 사람이었네.
니네 소설에서 누가 썼지? 이문열이 쓴 소설에 보면, 이문열인가? 거기 보면 이제 고죽이랑 석담 나오는 소설이 있거든. 거기에서 보면 스승이랑 제자가 이것 때문에 싸우는 거야. 그렇지? 스승은 뭘 그려라? 정신을. 제자는 어, 형태를.
형태를.
이걸 싸우는 거야. 아, 불, 아, 그게 뭐지? 불새인가? 음, 아닌데. 아, 제목을 모르겠다. 자, 그런데 나란 사람이 일생의 거의 삼분의 이나 살아온 처지 아직까지도 나 자신이 환쟁이인지 예술가인지도 구별하지 못한다는 것은 딱하고 슬픈 내 개인 사정이지만 되든 안 되든 그래도 예술가답게 살아보다가 죽자고 내 딴에 굳은 결심을 한 지도 이미 오래다. 자, 그럼 내가 예술가답게 살아간다는 건 뭐니? 청고한 뭐? 심경을 드러내는 작품을 쓰겠다. 또는 그림을 그리겠다. 되도록 무력과 영달에서 떠나자. 한묵으로 유일한 벗을 삼아 일생 담박하게 살자 하는 것이 내 소원이라면 소원일까? 자, 욕심 없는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이야. 정신. 이 오죽자는 나한테도, 자, 오죽자는 나, 별 볼 일 없는. 아는 친구 모르는 친구한테로부터 혹시 그림장이나 그려달라는 부질없는 청을 받는 때가 있다. 자, 겸손한 태도죠. 어, 겸손한 태도야. 야, 누가 그림 잘 그리면 친구들이 막 나도 그려줘, 나도 그려줘 하잖아. 그래 안 그래? 손유현 그런 사람 봤어 안 봤어? 주변에.
봤어요.
어, 봤지. 그래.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자, 내 변변치 못함을 모르는 내가 아닌지라 대개는 거절하고 말지만 그러나 경우에 따라 할 수 없이 청이 응하는 수도 있고 또 가다가 자진해서 도말에 보내는 수도 없지 아니하니.
도말해라는 건 꾸며서 이런 뜻이야. 또 가다가는 자진해서 스스로 꾸며서 보내는 수도 없지 아니하니 이러한 경우에 택하는 화제란 대개가 두어 마리의 개를 그리는 것이다. 자, 친구들이 그림 그려달라고 하면 내가 주로 뭘 그려줬다?
개.
개를 그려줬다. Crab. 개란 놈 첫째 그리기 쉽다. 이제 개를 그려준 이유야. 긴 양호에 양털로 만든 붓. 수목을 담박 묻힌 다음에 붓 끝에 초목을 약간 찍어서 두어 붓을 좌우로 휘두르면 앙 하고 버틴 엎드린 꼴에 여덟 개 긴 발과 앙증스러운 두 개의 집게발이 즉각 하얀 화면에 나타난다. 개 그리기 쉽죠? 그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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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 되잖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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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면 되잖아. 다리만 그려놓으면 개 같다는 거야. 내가 그려놓고 봐도 붓장난이란 묘미가 있는 것이구나 하고 스스로 기뻐할 때가 많다. 그리고 화제를 쓴다. 화제는 시문이야. 뜰에 가득 차가운 비가 내려 물가에 온통 가을인데 제 땅을 얻어 종횡으로 마음껏 다니는구나. 자, 선경이죠. 자, 뭘 관찰한 거야? 개를 관찰한 거야. 창자 없는 개가 참으로 부럽구나. 한평생 창자 끊어지는 시름을 모른다네. 자, 이건 뭐야? 후정이죠? 됐니?
예.
자, 그러면 자, 잘 들어. 이 시의 화자는 개와 자신을 동일시하니 대비하니?
대비한다.
대비하는 거야. 잘 들어. 이 글을 쓴 수필을 쓴 작가는 이 시 속의 개와 자신을 대비하니 동일시하니? 동일시하는 거야. 야, 이거 잘 알아놔. 어? 야, 이거 시험에 낼 게 진짜 많어. 그러니까 잘 알아놔. 이번에 올해 이비에스의 비문학 지문에 나왔다고.
시 비문학이요?
어, 비문학 지문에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전신사조 나왔다고. 그러니까 알아두라고. 자, 다시 이 시의 화자는 개와 자신을 무슨 시한다? 대비하는 거야. 왜냐면은 화자는 단장의 슬픔을 느끼는데 개는 못 느낄 테니까 이거야. 그렇지? 근데 이 글을 쓴 사람은 그 개와 자신을 무슨 시하는 거야? 동일시하는 거야. 왜? 여기서 속을 창자를 잇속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잇속. 알았지? 이익을 챙기려는 마음. 그러니까 자기는 뭐가 없다? 이익을 챙기려는 마음이 없다.
없다.
이렇게 동일시하는 거야. 역대로 개를 두고 지은 시가 이뿐만이라만 내가 쓰는 화제는 십중팔구 윤후당의 작품이라는 이 시구를 응용, 인용하는 것이 학례다. 늘 있는 일. 왕세정이 쓴 횡행능기하 종당 타인구 마음껏 횡행하기를 얼마나 하겠는가. 결국 사람 입에 떨어질 신세일 텐데 라는 대문도 묘하기는 하지만, 자, 이러한 시도 참 좋긴 하지만 뜻이야. 자, 그런데 내가 이렇게 자기의 공부한 티 내는 걸 무슨 적이라고 했어?
현학적.
현학적이다. <clears throat> 무장공자의 단장의 비애를 모른다는 대문이 더 내 심금을 울리기 때문이다. 자, 이 무장공자의 단장의 비애를 모른다는 건 누구의 시?
우당.
윤희구. 알았지? 윤우당. 윤희구의 이름은 윤희구. 알았지? 어? 호는 우당이야. 우당. 윤우당. 자, 윤우당이 더 나아 이거야. 왕세정보다. <clears throat> 이 비애의 주인공은 실로 나 자신이 아닌가. 자, 자신과 무슨 시한다? 동일시. 단장의 비애를 모르는 놈, 얕고 영리하게 처세할 줄 모르는 눈치 없는 미물. 아니, 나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 민족 중에는 이러한 인사가 너무 많지 않은가, 이런 뜻이다. 맑은 동해변 바위 틈에 미끼에 실을 매달고 이 해공을 낚아본 사람은 대개 짐작할 것이다. 처음에는 제법 영리한 듯한 놈도 내다본치 않다가 콩알만큼씩 한 새끼 놈들이 먼저 덤비고 그 곁두리를 보아가면서 차츰차츰 큰 놈들이 한꺼번에 몰려나와 미끼를 빼느라 수십 마리가 한 덩어리가 되어 동족 상쟁하는 바람에 그때 실을 번쩍 치켜 올리면 모조리 잡혀 어부의 이가 되게 하는 것이다. 이게 뭐야? 어부지리죠.
리.
어부지리가 뭐야? 한 번에 여러 이익을 얻다 라는 뜻이야. 어리석고 눈치 없으면서 꼴에 싸우기를 잘하는 놈. 이게 개에 대한 평가야. 귀엽게 보면 재미있고 어리석게 보면 동정이 가고 밉살스럽게 보면 가증하기 짝이 없는 놈. 미울 증자야. 개는 확실히 좋은 화제다. 왜? 다양한 뜻을 품을 수 있어서.
지니고 있어서.
알았니? 자, 그럼 이제 자, 손유현. 자, 손원규가 어느 날 너한테 그림을 그려달래. 그래서 손유현 네가 개를 그려준 거야. 왜?
왕사다.
가증하기 짝이 없다. 이런 생각으로 그려줄 수 있지. 그렇지? 어? 손유현. 근데 어느 날 어? 김진욱이 그림 좀 그려달라고 한 거야. 그래서 네가 또 개를 그려준 거야. 왜? 왜?
동정이 가는 놈.
어, 귀엽게 보면 재미나서. 넌 재미난 놈이야 하면서 그려줄 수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 말은 뭐냐면 개는 이래가 아니라 개는 다양한 뜻을 품을 수 있어서 누가 그려달라고 할 때 그려주기가 좋아 라는 뜻이야. 알았지? 이런 놈이 그려달라 그래도 개 그려주고, 이런 놈이 그려달라 그래도 그리, 개 그려주고. 알았니?
예.
어, 세상 물정에 어둡고 순진하고 맨날 당하는 놈이야. 개 그려주면 된다는 거야. 알았니? 어, 욕심 많고 막 덤벼드는 놈이야. 너 그러다가 나중에 다 잡아먹힌다. 뭐 그려주면 돼?
개요.
개 그려주면 되죠.
내가 즐겨보내고 싶은 친구에게도 좋은 아재가 되거니와 또 뻔뻔스럽고 염치 없는 친구한테도 그려보낼 수 있는 확실히 좋은 아재다. 왜? 걔는 내가 좋아하는 애한테도 줄 수 있고 나 싫어하는 애한테도 줄 수 있다.
있어요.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그래서 이거 해석이 한 가지가 아니야. 이거야. 알았니?
예.
수고했습니다.